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어, 성경에서 나오는 꿈의 기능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어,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민수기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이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나의 온 집에 충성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겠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 아니하느냐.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옛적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오늘 본문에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꿈만 통해서 들은 게 아니라 이상을 보면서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모세는 명백히 하나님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모세는 명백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조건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나의 온 집에 충성됨이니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주님의 집에 충성되이 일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명백히 듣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꿈은, 꿈은 예언적인 통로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 처음에 예언적인 꿈을 하나님께서 주심으로 인해서 어, 그 다음 관문, 환상과 이상과 명백히 듣는 단계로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나가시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우리가 받으면 그 성령이 은사를 주시고 그, 어, 성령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을 주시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은사는 어디 다른 데서 이렇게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한 성령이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는 것처럼 예언적인 통로도 역시 마찬가지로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음성을 주시고 그 다음 단계로 그 다음 단계로 그 다음 단계로 우리를 성장시켜서 본질에게 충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를 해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꿈의 얘기로 다시 돌아가서 오늘 본문의 꿈에 대한 그 관주가 나와 있는데, 그 관주가 창세기 이십 장 육 절, 창세기 삼십일 장 십 절, 그리고 열왕기상 삼 장 오 절, 욥기서 삼십삼 장 십오 절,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구 절로 되어 있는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먼저 창세기 이십 장 육 절에 보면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아브라함이 사라를 데리고 아비멜렉 왕이 치리하는 나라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사라의 얼굴이 너무 예쁘기 때문에 에, 당신, 어, 나를 죽이고 당신을 빼앗을까, 빼앗아갈까 하니 당신을 아내라고 하지 말고 누이라고 합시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아비멜렉 왕에게 나갔을 때 왕이 에, 이렇게 환영을 하면서 그 옆에 있는 여인은 누구냐고 물어봤을 때 에, 아브라함이 이는 나의 누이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는 실제적으로 아브라함의 누이였고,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누이를 아브라함이 얻어서 아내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 아브라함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듣는 사람은 어, 그가 아내인 줄을 알지 못하고 누이인 줄만 알고 그 사라를 달라고 얘기하여 자기가 첫날 밤을 이제 에, 치르기 위해서 잠자리에 들었는데 꿈에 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왜 남의 아내를 뺏어왔냐고 혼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만일에 돌려주지 않으면 내가 너를 죽이겠다고 하나님께서 꿈에 말씀하시니 에, 이 아비멜렉 왕이 깜짝 놀래가지고 아브라함에게 왜 거짓말을 했느냐고 하면서 사라와 재물을 주어가지고 사라도 돌려주고 재물도 주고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꿈은 하나님의 예언적인 통로이며 믿는 자를 사랑하시는 그와 같은 하나의 어떤 음, 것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것이 바로 꿈의 통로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창세기 삼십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도 보면 거기 야곱이 에서의 그 살인의 그 무서움을 피하여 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살 때 라헬과 레아를 부인으로 얻습니다. 그러나 자기의 분깃은 하나도 없는 걸 알고 삼촌과 이제 약속을 합니다. 삼촌, 내가 삼촌의 양들을 치는데 이 삼촌의 양들은 다 이렇게 깨끗한 양들, 하얀 양들이니 만일에 이 하얀 양들 중에서 어, 얼룩덜룩이의 양이 나오면 그 양을 나의 품삯으로 주시오. 그러면 내가 삼촌에게 다시 봉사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 그때 어, 하얀 양이 어떻게 얼룩덜룩이가 되겠느냐 하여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그때 꿈에 하나님께서 어, 우물이 있는데 어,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와 버드나무가 이렇게 얼룩덜룩이로 물에 얼룩얼룩 하는 그런 그림자를 나타내니까 양들이 거기서 물을 먹고 전부 얼룩덜룩이를 낳는 꿈을 꾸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야곱은 그 양들이 먹는 우물가에다가 살구나무, 신풍나무, 버드나무를 꺾어 가지를 꽂아놓으니까 햇볕에 물에 비치니 그 나무가 얼룩덜룩이하게 이렇게 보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물을 먹고 양들이 교배를 하면 거기서 낳는 양들이 다 얼룩덜룩이를 낳는 그와 같은 역사가 일어난 것이 바로 창세기 삼십일 장 십 절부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와 같은 꿈을 꾸고 어, 엄청난 거부가 되어서 고향으로 돌아가는 그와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꿈은 바로 축복의 통로이며 어, 또 빼앗긴 것을 또 다시 찾는 그런 통로인 것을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열왕기상 삼 장 오 절부터 있는 말씀에도 보면 솔로몬 왕이 꿈에 하나님께로부터 지혜를 받습니다. 그런데 그 지혜는 이 세상 그 어떤 사람도 받을 수 없는 전무후무한 지혜, 지혜를 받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꿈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꿈은 우리 신앙인에게 있어서 엄청난 지혜인 것입니다. 이 지혜가 있으면 부와 권세와 영광을 다 얻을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꿈을 우리는 꾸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욥기서 삼십삼 장 십오 절서부터 보면 사람은 무관히 여겨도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꿈에나 밤에 사람의 귀를 여시고 예치듯이 교훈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꿈 해몽의 네 가지의 방법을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꿈은 왜 꾸느냐? 사람이 꾀를 부리면서 신앙생활할 때 꾀 부리지 말아라 그렇게 하면서 꿈을 꾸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꾼 꿈을 꾸고 이제 해석을 할 때 내가 하나님 앞에 꾀 부리는 적은 없는가 이렇게 비춰보고 꾀부린 것이 있으면 바로 꾀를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두 번째 꿈의 몽은 우리가 교만하게 신앙생활할 때, 교만한 삶을 살 때 교만은 반드시 우리를 죽이기 때문에 에, 너희의 교만을 막으려 하기 위해서 내가 너희의 귀를 열고 내가 꿈으로 내가 너에게 응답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내가 꿈을 꾸면 내가 하나님 앞에 교만한 적은 없는가, 그렇게 여러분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그 교만을 버리게 되면 겸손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높이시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세 번째로는 꿈은 왜 꾸게 하시느냐? 혼으로 구덩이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꿈을 꾸게 하시는 것입니다. 인생 삶을 살아가요. 우리가 요즘은 뭐, 어, 비트코인도 많이 하고 주식도 많이 하고 투자도 많이 하고 또 집을 지을 때는 또 건축업자들을 선정하고 또 뭐, 어, 어떤 거래를 할 때는 그 거래하는 사람과의 어떤 관계성이 있고 이런 건데, 그런 그 상대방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꿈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과 동업하면 너는 망한다. 너가 비트코인을 지금 투자하면 지금 망한다. 지금은 때가 아니다. 좀 기다리라 했을 때 기다리는 것입니다. 꿈으로 다 이렇게 가르쳐줘요. 그래서 우리가 혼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혼적으로 우리가 행동을 하게 되면 반드시 우리 인생 삶의 길을 가다가 구덩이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거기서 죽게 되는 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혼적으로, 인간적으로, 어? 사상적으로 우리가 행동하지 않는가, 이런 것을 우리가 보고 꿈을 해석할 때 그냥 꿈이 해석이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생명의 칼에 멸망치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꿈을 꾸게 하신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생명이 칼에 멸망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꿈을 우리에게 꾸게 하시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알고, 내 생명의 위협이 올 만한 것들이 있는가 없는가 이것을 살펴보고 우리는 꿈을 해석할 때 그 꿈이 해석되어져서 우리가 영생의 생명을 얻고 천국을 상속으로 얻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관주가 어디로 되어 있냐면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요셉이 마리아와 약혼을 했는데 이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어, 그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하시는 말씀들이 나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에, 이 요셉도 어, 그 마리아가 어, 마리아가 마리아와 약혼을 했는데 마리아를 데려올라니까 배가 이렇게 불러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여자가 나하고 결혼하기 전에 누구와 간음을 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꿈에 음? 요셉에게 하나님이 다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요셉은 확신하고 마리아를 아내로 데려오게 되고 베들레헴에 올라가게 되어 예수님을 탄생시키는 위대한 어, 다윗의 자손 요셉이 되었던 것을 우리는 성경 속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꿈을 통해서 또 예수가 태어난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구 절에 보면 어, 빌라도가 바라바를 붙잡고 예수님을 붙잡았어요. 그래서 어, 바라바와 예수님을 놓고 많은 군중들 중에 이 예수를 놓아주랴 이 바라바를 놓아주랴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빌라도의 아내의 아내가 꿈을 꿨는데 저